빨간색, 노란색, 파란색, 초록색 있잖아.
네.
빨간색은 뭐랑 연결돼 있을까?
노란색이요.
그치? 그럼 여기는 파란색은?
초록색?
그치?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당연하잖아.
네.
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떻게 이 빨간색이 여기는 파란색이랑 연결이 돼 있지? 그러니까 파란색은 당연히 초록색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그치?
네.
근데 어떻게 이 두 개가 연결돼 있지? 빨강은 분명 노란색이랑 돼 있어야 되는데. 근데 그래, 이거 내가 해보면서 뭐 어떻게든 이해를 했어. 뭐 이게 뭐 이런 식으로 뭐 연결돼 있을 수도 있지 하면서. 근데 어떻게 이 빨간색이 초록색하고도 연결이 돼 있지? 초록은 분명 파랑이랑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지? 나는 지금 너무 이해가 안 가는 거야. 근데 어떻게든 이해를 해봤어. 그래, 이렇게만 연결될 수도 있지. 근데 어떻게 이 파란색은 노란색이랑 돼 있지? 노랑은 빨강이랑 돼 있어야 되는데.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서 내가 이게 왜 됐는지 너무 몰라가지고 지금 굉장히 지금 당황하고 있어. 그래서 이거를 하다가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. 이게 안에 뭔가가 엄청 막 복잡하게 꼬이는 게 아닐까?
아, 네.
그럼 이게 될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이걸 한번 내가 딱 열어봤거든? 그래서 이렇게 딱 열어봤는데
어?
안에 뭐가 없어. 그러니까 이건 진짜 파랑은 초록이랑 연결돼 있고 빨강은 노랑이랑 연결돼 있어. 아, 난 어떻게 이런 퍼즐이 존재하는지 모르겠어. 이게 뭐지?